출애굽기 말씀을 살펴보면서 놓치지 말아야 할 것들 중에 하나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오는 것으로 모든 일이 끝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물론 출애굽이라는 제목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벗어나는 것은 무엇보다 중요한 일이 맞죠. 그러나 출애굽기의 전체 내용을 살펴보면 그것 못지않게 애굽에서 나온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까지 걸어가는 광야길, 그 순례의 여정이 중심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속의 땅 가나안을 향해서 순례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팔 장은 그 순례길을 걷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르비딤에서 아말렉과의 전투를 승리로 이끈 직후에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를 방문한 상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드로는 하나님이 자신의 사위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셨다는 소식을 듣고 그들을 축하해주고 또 피할례 사건 이후에 함께 지내고 있었던 모세의 아내와 이 자녀들을 다시 모세에게 데려다 주려고 그 목적을 가지고 르비딤에 머물고 있는 모세를 찾아온 것입니다. 모세의 장인 이드로와 아내 십보라 그리고 두 아들들은 거의 일 년 만에 지금 다시 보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만난 모세와 두 아들의 이름은 어, 하나는 게르솜이고 또 한 명은 엘리에셀이라고 하는데 삼 절에 보시면 그 하나의 이름은 게르솜이라. 첫째 아들의 이름이 게르솜인 거죠. 게르는 여러분 나그네라는 뜻이고 솜은 이곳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합쳐보면 내가 이곳 이방 땅에서 나그네가 되었다라는 의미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모세는요, 애굽에서 공주의 아들로 사십 년간 궁중에서 살았는데 이 애굽 사람을 살인한 그 일이 발각되어서 결국 애굽에서 쫓겨나다시피 미디안 광야로 도망을 치게 되었습니다. 거기서 미디안의 제사장 이드로의 딸 그 십보라를 만나서 결혼도 하게 되었고 첫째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이 게르솜인 거죠. 그 당시 모세는요, 자신의 동족인 히브리인들이 살고 있는 애굽을 자신의 고국으로, 고국으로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는 자신이 돌아가야 할 고국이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으려고 미디안 광야에서의 삶은 나그네의 삶일 뿐이라는 그런 뜻으로 아들의 이름을 그렇게 지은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사십 년 동안이나 이방의 나그네로 머물다가 막상 돌아간 애굽은 결코 모세 자신이 그리워했던 고국이 아니었습니다. 그것 또한 오히려 반드시 벗어나야만 하는 이방의 땅이요 적들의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는 자신의 동족들을 이끌고 그 이방 땅에서 빠져나와서 약속의 땅 가나안을 향해서 가고 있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 모세가 가나안을 향해서 그 땅으로 나아가고 있기는 하지만 실제로 모세는 가나안 땅에 발을 들여놓지 못한 채 이방의 객으로 자신의 삶을 마감하게 된다는 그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과연 모세가 돌아가야만 했던 진정한 그의 본향은 어디일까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사십 년 동안이나 방황하면서 그토록 들어, 들어가기만을 원했던 그 약속의 땅 가나안이 그의 본향이 맞는 걸까요? 아니죠. 만약에 가나안 땅이 모세의 본향이었다면 모세는 결코 너는 그리로 건너가지 못하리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순히 따르지 않았을 것입니다. 모세는 분명히 그 가나안 땅 역시 자신이 돌아가야 하는 진정한 본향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모세는요, 그 가나안 땅보다 더 궁극적인 본향을 사모했습니다. 그래서 너는 그리로 건너가지 못하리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그 말씀에도 불구하고 원망이나 불평 없이 그저 가나안 땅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만족할 수가 있었던 거죠. 신약의 히브리 기자가 이 사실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오 절부터 십육 절 말씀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더 나은 본향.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 그리고 모세에 이르기까지 모든 믿음의 선조들이 바라며 기대했던 본향은요, 결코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하늘에 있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이었습니다. 이 사실을 알고 있었던 그들은요, 이 땅에서는 항상 외국인과 나그네로 머물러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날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모든 성도들의 본향 역시 이 땅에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성도는 하늘에 속한 자요, 하늘나라의 시민권을 가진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성도들을 향해서 나그네와 행인 같은 자들이라고 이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팔 장 이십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오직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누굽니까? 예수님은 이 세상 모든 만물의 주인이십니다. 창조주의 아들이에요. 그런 분이 머리 둘 곳이 없다는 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이 말의 뜻은요, 예수님조차 이 세상에서 철저하게 나그네 의식을 갖고 살아가신 것으로 볼 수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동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들도 이 세상을 살아갑니다. 성경은 그 삶을 나그네 인생이라고 표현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나그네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영원히 살아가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의 이 땅에서의 삶은 단지 나그네요, 이방인이요, 행인일 뿐입니다. 우리의 본향은 오직 하늘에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은요, 우리 스스로에게 이렇게 질문을 해볼 수 있어야 합니다. 나는 과연 돌아갈 본향이 있는가? 여러분, 이 질문을 그리고 이 문제를 심각하게 생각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화면을 한번 보시세요. 사진에 무슨 화면 같습니까? 중국 사람들이 춘절 자신들의 그 명절에 고향으로 돌아가려고 가는데 그 교통체증이 일어난 겁니다. 지금 저 옆에 있는 사진, 이쪽에 있는 사진이 있죠. 지금 도로가 몇 차선처럼 보입니까? 제가 세봤거든요. 오십 차선입니다. 오십 차선의 도로가 저렇게 꽉 막히는 그런 일이 이제 고향으로 돌아갈 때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아, 그러면 뭐 중국만 저러는가? 화면, 화면 한번 보여주세요. 우리나라도 이 사진 흑백이니까 아이고 참 천구백육십 년도인가 보다. 아니에요, 여러분. 팔십 년도, 구십 년도 사진입니다. 명절에 고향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추석에. 그렇게 우리나라도 저런 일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죠? 지금 화면 한번 보여주세요. 이 화면 보시면서 어, 이 여기 좀 낯익은데 하는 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딜까요? 자세히 보세요. 자세히. 대구 서부정류장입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시월 달에 추석. 제가 혹시 성도님들 중에 권사님 중에 한 분 계신가 싶어가지고 자세히 봤는데 잘 모르겠어요. 어느 분은 지금 아, 저 내 얼굴이 아닌가 생각하실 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저 자리에 있어도 전혀 뭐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우리도 다 그런 일들을 겪었었지 않습니까? 고향에 가면 부모님과 가족, 친지들을 만나서 맛있는 음식도 먹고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이라는 고향에 대한 그 기대감과 고향에 대한 그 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 잠깐의 고통과 불편을 기꺼이 기쁨으로 감내하는 거죠. 여러분, 지금이라도 하나님이 여러분의 영혼과 육신을 분리해버리신다면 우리의 영원한 본향 천국에 들어갈 것을 여러분 가게 될 것이라는 그 확신과 그 소망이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그 확신과 소망이 있는 성도는 잠깐 나그네로 살아가는 이 땅에서의 고통과 고난과 불편을 기꺼이 기쁨으로 감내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의 본향은 결코 이 땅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이 땅에서의 삶은 단지 나그네와 행인일 뿐입니다. 우리의 본향은 오직 하늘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결코 이 땅에 소망을 둔 삶을 살아가서는 안 되는 거죠. 우리는 오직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에 합당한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광야와 같은 세상, 비록 나그네와 순례자의 삶이지만 더 나은 본향을 소망하심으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얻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어서 이 사 절 말씀 한번 보시면 모세의 둘째 아들의 이름이 나옵니다. 그 뜻도 나오죠. 둘째 아들의 이름은 엘리에셀입니다. 엘은 우리가 잘 알죠. 하나님이라는 뜻이고, 리는요 나의라는 뜻이고, 에셀은 돕는 자라는 뜻입니다. 합쳐보면 나의 하나님은 돕는 자이다 라는 그런 뜻입니다. 에셀이라는 이 단어는요, 사무엘 선지자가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리했을 때 미스바와 센 사이에 돌을 세우고 지금까지 하나님이 도와주셨다는 그 뜻으로 에벤 에셀, 도움의 돌 이를 했을 때 그 에셀과 같이 같은 단어입니다. 모세가 첫 아들을 낳고 얼마 만에 이 둘째 아들을 얻게 됐는지는 우리는 알 수는 없어요. 성경에 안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두 아들의 터울은 모른다는 겁니다. 그런데 추측을 한번 해보면 상당한 기간이 흘렀을 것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모세의 마음이 첫 아들을 낳았을 때는 미디안 광야로 쫓겨온 자신의 처지를 비관하면서 나는 나그네요 객일 뿐이구나 이런 자조 섞인 한탄에 가까운 그런 마음이었다가, 둘째 아들을 낳을 때는 하나님이 나의 돕는 자시구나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그 마음으로 이름을 지은 것으로 봐서 이렇게 완전히 다른 마음으로 바뀌는 데는 상당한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상처 입은 그 마음은 생각보다 쉽게 그리고 금방 치료가 되지 않습니다. 미디안 광야로 쫓기듯이 도망쳐와서 처음 맏아들을 낳았을 때 그 자조 섞인 한탄이 시간이 흐르면서 아, 이 모든 것이 나와 함께 계신 하나님의 도우심의 결과구나, 이 사실을 모세가 깨닫게 된 거죠. 역사의 가정은 필요 없다, 이런 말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만약에 모세가 미디안 광야로 도망치기 전에 바로 왕에게 붙잡혔다면 어떻게 됐을까?
당시 상황만 놓고 보면 모세는 살인죄를 저질렀을 뿐만 아니라 사체를 파묻어서 숨기려고 했기 때문에 가중처벌되는 거죠. 또 히브리인이라는 사실이 탄로가 나게 되면 간첩죄와 내란 음모죄 뭐 이런 제목이 붙어서 최소한 법정 최고형이나 사형에 처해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비록 미디안 광야, 정말 거친 땅이지만 모세 자신이 쉴 곳도 마련해 주셨고 또 부인 십보라를 만나서 아들을 두 명이나 낳게 하시고 그리고 할 일도 주셨지 않습니까? 그렇게 모세는요, 자신에게 일어난 그 일들을 가만히 생각하면서 시간이 가면 갈수록 자신에게 닥쳤던 그 모든 불행한 일들 속에서 오히려 자신의 생명을 바로의 칼로부터 건져내신 하나님 아버지의 구원의 그 은혜를 발견할 수 있었던 겁니다. 뿐만 아니라 둘째 아들의 이름을 엘리에셀이라고 지어서 자신이 받았던 그 하나님의 도우심이 이 단지 과거에만 있었던 그런 일이 아니라 그 일로만 생각하지 않고 앞으로도 언제나 하나님께서 자신을 도우셔서 자신의 모든 위기와 환난 가운데서 건져내 주실 것이라는 그 믿음의 고백까지도 담았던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세를 도우시고 또 바로의 칼로부터 그 모세를 지켜주신 그 하나님이 오늘날 광야길이 광야와 같이 척박한 세상을 살아가야 하는 저와 여러분 또한 도우시고 지켜주십니다. 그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비록 이 세상에서는 나그네와 이방인으로 살아가면서 환난과 고난을 당할지라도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도우시는 그 하나님의, 하나님을 바라보고 결코 낙심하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성도가 이 세상에서 고난을 받을 것이라는 사실을 결코 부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믿음으로 경건하게 살려고 하는 성도는, 사람은 핍박을 받을 것이라는 그런 말씀이 있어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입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여러분, 이런 박해에도 불구하고 성도된 우리의 삶이 소망의 삶이요 기쁨의 삶이 될 수 있는 것, 그것은요 하나님께서 성도된 우리의 도우심이 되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가장 큰 위험은 고난 자체가 아닙니다. 고난 자체가 큰 위험이 아니라 그 고난 앞에서 하나님이 우리의 도우심이 되신다는 사실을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게 더 큰 문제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게 되니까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자꾸만 의지하려고 하는 거죠. 그 의지할 대상들을 찾아가는 겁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은 결국에는요 우리에게 고통만 더할 뿐입니다.
성도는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도우심임을 믿고 그를 온전히 의지할 때 가장 완전한 평안과 만족을 누리게 됩니다. 비록 세상에서는 환난과 고난이 다가오고 그 환난과 고난을 당하게 될지라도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함으로 이 세상을 넉넉히 이겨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어서 계속해서 이제 오늘 말씀을 한번 보면, 이제 오랜만에 장인과 부인과 아들을 만났으니까 얼마나 반가웠고 할 말이 많았겠습니까? 모세는요, 그동안 자신이 겪었던 일들에 관해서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았을 거예요. 모세의 장인의, 장인에게 모세가 계속 줄줄줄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모세의 장인은 이름이 두 개가 있었어요. 하나는 르우엘이고 또 하나는 이드로였습니다. 이름은 다르지만 모두 모세의 장인을 가리키는 그런 똑같은 이름이죠. 아마 당시에는 한 사람이 여러 개의 이름을 가졌던 것으로 보입니다. 모세의 장인은 출애굽기 초반에 잠깐 등장을 합니다. 모세가 애굽으로부터 도망을 쳐서 도망자 신세가 되었을 때 모세를 자신의 공동체로 받아들여주고 사위로 삼아준 이야기가 출애굽기 이 장에 나와 있어요. 그리고 다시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이스라엘 지도자로 부르심을 받고 애굽으로 갈 때는 모세를 평안하게 보내주는 그 장면이 출애굽기 사 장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애굽에서 빈털터리로 미디안 광야로 도망왔을 때 그를 받아준 것도 이드로였고, 자신의 딸을 주어서 결혼시키고 사십 년 동안 모세와 그의 가족들을 보살펴, 보살펴준 것도 이드로였습니다. 모세의 장인, 모세는요, 이 장인의 이드로의 도움을 많이 받았던 사람이었던 거죠. 그런 모세의 장인이 오늘 본문에 또다시 등장해서 모세에게 도움을 주는 장면이 나옵니다. 가족들을 데리고 왔을 뿐만 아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이끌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조언들을 해줍니다. 어떻게 보면 모세를 모세가 될 수, 되게 할 수 있었던 결정적인 요인 중에 하나가 모세의 장인 이드로의 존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많은 도움과 선한 영향력을 끼쳤던 거죠. 한마디로 이드로는 자신의 사위인 모세에게 축복이 되어준 사람이었던 거죠. 그런 장인어른을 만났으니까 하고 싶은 말이 많았을 겁니다. 그런데 모세는요, 그 모든 일들을 뒤로하고 하나님이 자신에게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총에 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와, 왜 그 많은 일들 중에 구원의 은총에 관해서 이야기를 했을까? 가만히 생각해 보면 진짜 사랑하니까 얼마나 장인이 감사했겠습니까? 지금까지 상황을 보면. 그러니까 그 감사하는 마음으로 전도를 하고 싶었겠죠. 사위 모세의 이야기를 들은 이드로의 반응을 보세요. 그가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에게 교만하게 행하는 그들을 이기셨도다 하고. 여러분, 이드로가 어떤 사람입니까? 미디안의 제사장입니다. 그런 이드로가 그동안 희미하게만 알고 있었던 하나님의 그 유일성에 대한 확실한 깨달음을 갖게 된 것입니다. 사실 당시만 해도 하나님이 존재하는 것만은, 그것은 존재한다는 사실은 이 사람들이 믿었지만 하나님 위에 다른 신들도 함께 존재한다고 믿는 것이 일반적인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시내산에서 율법과 십계명을 주셔서 하나님 자신만이 유일한 신이라는 사실을 모든 백성들에게 온전히 알려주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상황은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기 전이잖아요. 율법도 받기 전이고. 그동안 이드로 역시 하나님을 믿고는 있었지만 그분이 유일한 신이라는 사실을 온전히 깨닫지는 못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모세의 간증을 통해서 이드로는요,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유일한 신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율법과 십계명을 받기 전에 이드로는요, 모세의 간증을 통해서 그 사실을 미리 깨닫게 된 것입니다. 사위의 간증을 듣고 하나님이 모든 신들보다 크신 분이라고 고백합니다. 즉 다른 신들은 가짜고 하나님만이 진짜 신이라는 거죠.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신앙을 갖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이런 이드로의 고백과 찬양이 소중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출해내신 하나님의 그 절대적인 우월성에 대한 최초의 고백이기 때문입니다. 출애굽의 목적 중에 하나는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임을 온 열방이 알게 하는 것이었죠. 그런데 하나님만이 참 신이라는 고백이 애굽 사람들이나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을 통해서 나오지 않고 오히려 미디안의 제사장의 입을 통해서, 이드로의 입을 통해서 고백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 고백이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의 위대함에 대해서 이방인이 한 최초의 고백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고백이 최초의 고백이라서 더 귀한 것은 아닙니다. 이 고백이 귀한 것은 십이 절에서 한 이드로의 행동 때문입니다. 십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신앙을 고백했던 모세의 장인이 번제물과 희생제물을 하나님께 가져왔다고 합니다. 이드로의 이런 행동은 이드로가 하나님께 대한 온전한 신앙을 갖게 된 이후에 가장 우선적으로 힘썼던 것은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바로 유일한 신이신 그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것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드로는요, 이런 제사를 통해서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경배하고 찬양했던 겁니다.
이드로처럼 구원받은 성도가 최우선적으로 해야 될 일들이 있습니다. 그 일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서 그 하나님을 경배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 행해야 하는 마땅한 도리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며 또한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백성들을 자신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출애굽시키신 이후에 곧바로 그들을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예배 공동체로 그들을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내산에서 약 십 개월 동안 머물면서 하나님의 율법을 전수받고 성막을 완성하였으며 하나님께 매일매일 예배를 드리는 예배 공동체로 거듭나야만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순종하고 언약을 잘 지키면 열국 중에 하나님의 소유가 되고 하나님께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리라고 약속까지 주셨습니다. 여러분, 결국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 된다는 것은 곧 예배자가 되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배를 드리지 않는 사람은 결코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될 수 없으며 실제로도 하나님의 백성이 아닙니다. 예배를 드리지 않는 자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모든 은혜를, 그 어떤 복도 누릴 수가 없는 거죠. 이드로를 보십시오. 그는요, 하나님을 온전히 알고 난 후에 하나님께 제사를 드림으로써 예배자가 되었습니다. 비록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되었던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모세와 두 아들로 정리가 될 수가 있어요. 우리는 게르솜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나그네와 이방인일 뿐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살이가 우리 생각보다 더 힘들고 더 고되고 더 아픈 겁니다. 이방인이니까, 나그네니까 이 땅에서의 삶이 힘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 어린 네가 뭘 아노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예, 예, 나이가 오십이 되다 보니까 이제 조금 조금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주 조금. 여러분, 이 세상에서는 나그네고 이방인이니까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좌절하고 낙망하고 포기하고 쓰러져 있어야 하느냐? 그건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더 나은 본향이 따로 있을 뿐만 아니라 또 우리는 나그네와 이방인이 맞지만 이 땅에서부터 홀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엘리에셀, 나의 하나님이 나의 돕는 자시구나, 그렇게 고백하면서 실제로 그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그런 존재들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도된 저와 여러분이 누릴 수 있는 신자의 특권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출애굽기를 통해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하는 것이 하나가 있어요.
이 출애굽기란 책, 이 책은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광야로 또 이 땅에서 저 땅으로 나온 것을 이야기하는 책이 아닙니다. 또 단순히 이집트와 바로의 종으로서 노예 생활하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종에서 풀려나서 육체적으로 자유함을 누리게 된 그 자유함을 얻게 된 것을 말하는 책도 아닙니다. 출애굽기는 일을 섬기고 세상을 섬기며 일을 예배하고 파라오를 예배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하게 되면서 참 자유와 진정한 영적인 자유를 얻게 된 것을 말하는 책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출애굽기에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오늘날 구원받은 성도라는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일에 우리의 최고의 우선순위를 두어야 한다는 그 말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겁니다. 특별히 성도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을 예배해야 하며 동시에 성도들은 자신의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려야 합니다. 이처럼 온전한 예배자로서의 삶을 살아가심으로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인정받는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